자, 여러분 오늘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 한 대 더 준비했는데요. 지난번보다 좋은 차량인데 마찬가지로 천만 원도 안 하는 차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팀장입니다. 자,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제가 지난번에 흰 색상 보여드렸다면 이번엔 검정 색상으로 준비했는데 그 흰 색상도 너무나 저렴했어갖고 실제로 엔카보다 저렴하게 저희가 판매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문의도 많았고 하루 만에 금방 나갔습니다. 오늘 이 차량은요, 그 차보다 스펙도 좋습니다. 연식도 좋고요, 주행거리도 좋고요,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데 오늘의 금액은 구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십사 년식에 십사만 킬로가량 주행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이 차량 등급 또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라는 등급으로 안쪽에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요런 옵션 다 들어가 있고 순정 내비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다는 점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뭐 누유도 한 방울 없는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장점은 취등록세 사십만 원 면제 혜택 있는 거 알고 계실 테니까 빠르게 외관 설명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 뭐가 상처가 있다면 굉장히 티가 많이 나기 마련입니다. 근데 본네트에 여기 딱 한 군데에 부패 흔적 있는 거 말고는 다른 부분 스톤 칩 흔적도 보여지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헤드라이트 면발광 라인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에 아래쪽에 크롬 라인과 전방 감지기 포함된 차량입니다. 앞쪽에 타이어는 신품급이다 봐주시면 되고, 앞쪽에 휠 컨디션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휀다 쪽, 도어 쪽, 뒤 휀다 쪽 큰 스크래치 하나 없이 외관도 깔끔한 이미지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하나 정도 있는데 진짜 티가 잘 안 납니다. 요 정도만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차량 시트 컨디션도 저희가 미리 검수를 해봤을 때 당연히 깨끗했어요. 뭐 찢김이라든지 해짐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한 시트 포지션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다 봐주시면 되고, 이 열에 열선 시트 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의 타이어 상태는 반 정도 남았고요. 뒤쪽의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없는 모습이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봤을 때 뒤쪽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뭐 스크래치가 있다든지 파손된 부분이 있던 게 아니라 요 뒤에 트렁크 lid에 매니큐어 자국이 붓펜이죠. 부패 흔적이 하나 두 군데 모여서 있더라고. 요것 때문에 살짝 아쉬웠지만 뭐 주행이 지장 없죠? 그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 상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해서 좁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골프백 한 개 넣고도 충분한 수납 공간감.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차량은 배터리가 뒤쪽에 있잖아요. 근데 뒤쪽 교환 그런 거 전혀 없고 사고 부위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좋고, 운전석 외관 컨디션 또한 깔끔한 이미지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제가 프레스티지 등급이어서 안쪽에 옵션 많다고 했잖아요. 안쪽에서 옵션 테스트와 함께 엔진 미션 컨디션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해봤고요. 스마트키 당연히 있기 때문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은 한 방에 이브이 모드로 잘 걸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팔백삼십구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도 위쪽에 우드, 아래쪽으로 가죽 핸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가죽까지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볼륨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트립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다 봐주시면 돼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같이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가 있고, 실내등 같은 경우는 엘이디로 그냥 따로 변경해놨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전후방 블랙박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진 기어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에어컨 공조 시스템, 에어컨 현재 켜져 있는 상태인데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사운드도
크림과 매디핑 세트.
액튠 사운드답게 빵빵한 사운드를 잘 보여주고 있었어요. 라디오 컨트롤러와 내비 컨트롤러 여기서 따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쪽에 시거잭 공간과 이 구 컵홀더, 그리고 옵션 빠진 버튼이 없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핸들 열선 기능과 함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이렇게 옵션으로 가득가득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하이브리드가 일반 차량보다 금액이 좀 더 비싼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내연기관 차량 비슷한 금액으로 나간다는 장점을 갖고 온 차량입니다. 앞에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꼭 제가 말씀드릴 게, 하이브리드 그 칠용세 사십만 원 면제 혜택 있잖아요. 이게 내년부터는 사라집니다. 내년부터는 사십만 원이 사실상 더 비싸진다는 얘기죠. 안 내도 되는 세금을 내야 되니까. 그래서 이번 연도까지 꽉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체크해 주시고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항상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